안녕하세요. 데니얼 테크 실험실입니다. 오늘은 LG 울트라 PC GT로 오버워치를 게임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의 LG 울트라 PC하고 다르게 이번 GT 모델에는요, 지포스 GTX 1050 Ti 외장 그래픽카드가 탑재되었습니다. 네, 인텔 8세대 코어 i7 프로세서와 그 다음에 DDR4 메모리, SSD를 탑재를 해서 게임을 하기 위해서 강력한 퍼포먼스를 구현하도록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독립형 키보드이기 때문에 옆 키패드와 간섭 현상이 일어나지 않고요. 그 다음에 LED 백라이트 기능을 채용을 해서 어두운 실내에서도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지포스 GTX 그래픽카드를 탑재했다는 로고가 되어 있고요. IPS 광시야각 패널을 탑재하고 있어서 측면부에서 어느 각도에서 보더라도 선명한 디스플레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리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스피커로 듣고 있는데요. DTS-X 헤드폰 X를 지원하기 때문에 유선 헤드폰을 연결하고 게임을 즐기시면 보다 입체적인 서라운드 사운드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버워치의 화려한 색감 표현도 잘 되고 있고요. 색 표현력이 우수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데니얼이었고요. 오늘 리뷰한 게이밍 노트북은 LG 울트라 PC GT였습니다. LG 노트북에 외장 GTX 그래픽 카드를 탑재하고 인텔 8세대 CPU인 코어 i7 프로세서를 탑재한 지포스 GTX 모델이었습니다. 저는 데니얼 테크 실험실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